감기에 잘 걸리던 가족, 식탁을 바꾸자 모두 달라졌습니다. 오십육 세 김은주 씨의 이야기입니다.
아이도 남편도 저까지 늘 잔병치레가 끊이질 않았어요.
그 해답은 바로 식단이었습니다. 맞벌이를 하며 두 아이를 키운 김은주 씨. 늘 바쁘다 보니 식탁엔 간단한 가공식품과 외식이 많았습니다.
애들이 감기를 달고 살았고 남편은 피부 트러블까지 심했어요. 저는 피곤해서 늘 기운이 없었죠.
건강검진에서 가족 모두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말을 듣고 은주 씨는 결심했습니다.
집밥을 지키자.
그녀가 가장 먼저 바꾼 건 아로니아였습니다.
아침마다 아로니아 주스를 갈아주었어요. 시큼하지만 익숙해지니 아이들도 잘 먹더라고요.
삼 개월이 지나자 달라졌습니다.
아이들이 감기에 잘 안 걸리고 남편 피부도 깨끗해졌어요. 저도 피곤함이 줄고 활력이 생겼죠.
면역력이 약해지면 호흡기 감염, 피부 트러블, 만성 피로가 쉽게 나타납니다. 아로니아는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이 풍부해 체내 활성산소를 줄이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혈액순환 개선과 항염 효과도 알려져 있죠. 김은주 씨는 지금도 말합니다.
가족 건강은 결국 식탁에서 시작돼요. 아로니아 한 잔이 우리 가족을 바꿔놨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가족의 삶을 크게 지켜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건강 이야기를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